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제이씨티 신광섭입니다. 제이씨티 사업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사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설립을 해서 외국인 통신 서비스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어, 국내에 들어온 외국인은 크게 두 그룹인데요. 장기 거주 목적으로 들어오는 외국인과 어, 관광이나 비즈니스 목적으로 들어오는 단기 거주 외, 단기 목적으로 단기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통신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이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상품 판매를 하는 것을 그 다음 사업 영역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임직원은 현재 일곱 명, 자본금은 오억 원, 작년에 십억 원 정도 매출을 올렸습니다. 당사는 작년 초에 케이씨티 한국케이블텔레콤과 대리점 엠브이오 사업 계약 체결을 해서 베트남을 비롯한 일곱 개 국가와 영업계약 체결을 했고, 어, 작년 하반기 영업을 해서 약 천오백 가입자를 모집을 했습니다. 이 천오백 가입자는 국내 대리점 약 이만 명 가입자의 가치가 있는 가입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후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를 바탕으로 저희가, 아, 직접 알뜰폰 사업을 하기 위해서 별정통신 서비스를 신청을 했고, 케이티하고는 삼월 일일 런칭을 합의를 한 상태에서 현재 전산 개발 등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장기 체류 외국인의 대표적인 경우는 이피에스 근로자들입니다. Employment Permit System에 의해서 국내에 들어와서, 어, 일을 하는 근로자들인데요. 이 근로자가 약 국내 사십만 명이 있고, 어, 매년 오만에서 육만 명이 들어옵니다. 또 이 근로자는 약 오 년 가까이 근무를 할 수가 있는데요. 근로소득이 있기 때문에 매우 안정된 저희들의, 예, 고객 기반입니다. 또한 작년도에 약 천사백만 명이 저희 나라를 방문을 했습니다. 특히 중국 유커들이 많이 방문을 하고 있는데요. 단기로 들어오는 이분들도 통신 서비스를 이용을 해야만 되는데 현재 제한적인 서비스 때문에 상당히 그 불편한 가운데서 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저희가 획기적으로 편의성을 개선을 해서 서비스를 할 준비를 마치고 케이티하고 런칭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저희가 외국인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외국인들을 대상으로 한국 상품, 한류 상품을 판매하는 부분까지 저희가 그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한테 제안을 하는 업체도 있고 해서 지금 초기 단계에서 향후 저희 인프라를 활용을 한 비즈니스로 연결을 하고자 합니다. 또 조금 더 이 고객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기 거주 고객은 이피에스 근로자가 메인인데요. 이 이피에스 근로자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통신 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가장 불편한 점은 아, 역시 그 단말기 가격이 비싸고 개통을 하는 게 불편하고 또 사용료가 비싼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희가 단말기 할부 판매나 임대제, 또 서-, 어, 어, 여권을 통해서만 개통을 할 수 있도록 간편하게 계속 개선을 해주고, 어, 후불 요금제, 근데 에, 국제전화까지 무료로 제공하는 요금제를 세팅을 해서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단기 방문 고객의 경우에도 우리나라의 경우는 가입자 인증을 해야만 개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문에 예, 사, 아, 실제 한국에 단기 방문한 고객들이 서-, 한국에서 코인 서비스하는데 상당히 애로를 겪고 있는데 이 부분 저희가 온라인 가입을 통해서 현지에서 직접 가입을 하고 유심을 자국에 배송을 시켜줘서 인천공항에 도착하면 그 즉시 유심만 바꿔 끼면 쓸 수 있도록 이렇게 개선을 해주도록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물품 구매 부분인데요. 한류 상품 구매를 상당히 많이 합니다. 아, 이분들이 그 한국에서 상품 구매할 때 또 외국에서 상품 구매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은 언어 부분이죠. 저희는 일곱 개 국가에 열한 명의 상담사가 현재 있습니다. 한국어에 능통하고 자국어에 능통하고 이 상담 인프라를 확대해서 저희가 한국 상품을 판매하는 판매몰과 연결을 하기 위해서 현재 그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외국 근로자들이 가장 저희 요금제에 만족하는 이유는 빨간 부분에 표시되어 있듯이 예, 국제전화를 제가 한꺼번에 같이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도가 높은 상태이고요. 노트투 같은 프리미엄 폰을 월 만 이천 원 정도에 쓸 수 있도록 그 진입장벽을 낮춰줬고요. 할부 구매를 하기 원하면 할부 판매를 합니다. 이와 같은 저희의 그 장점들, 전략들을 통해서 저희가 비즈니스를 하는데 저희, 저희 회사의 장점을 다시 한 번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해외 영업망을 가지고 있는 유일한 회사다. 또한 외국인 상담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유일한 회사이고 단말기 할부, 대개 국내는 서울 보증을 받아야만 이제 단말기 할부 판매할 수 있는데 서울 보증을 받지 않고도 저희가 자체적으로 할부 판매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차별화된 요금제를 갖추어서 고부가가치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 외국인을 전, 전문으로 하는 비즈니스형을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피에스 근로자가 계속 들어오고 한류 관광객이 들어오는 저희의 시장은 굉장히 공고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이 되면 이십오만 명 가입자, 팔백팔십억 원의 매출, 이백억 원의 영업이익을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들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이피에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오 분 발표가 마감돼서요. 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해주시면 제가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